최근 자율주행 기술을 활용한 로봇이 일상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공항 같은 다중이용 시설에서 길을 안내하거나 창고에서 제품을 운반하는 로봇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자율주행 로봇을 선보인 곳이 있습니다. 만나보시죠.
천구백육십 년대 상업용으로 개발되어 현재까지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는 로봇. 최근에는 사람 형태를 갖춘 휴머노이드 로봇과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 로봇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김희주입니다. 요즘 우리 곳곳에서 볼 수 있는 로봇, 물류업계에서는 비대면 전자상거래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자율주행 물류 로봇의 상용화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율주행 로봇을 개발한 곳에 찾아왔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곳은 자율주행 기술과 로봇 기술을 바탕으로 스마트 물류와 스마트 팩토리의 고도화를 실현하고 있는 곳이라는데요.
네, 자율주행 솔루션, 이 사업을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네, 자율주행 솔루션 도입을 고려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로봇 관제 시스템, 어, 디지털 트윈 서비스를 제공하고 스마트 물류, 창고 물류에 최적화된 솔루션으로 다가올 로봇 시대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회사를 설립하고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자율주행의 핵심 알고리즘을 자체 개발하고 에이아이 비전 기술과 로봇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통합 개발이 가능한 핵심 인력으로 연구 개발팀을 구성했다고 하는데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적극적인 자세와 새로운 기술을 끊임없이 연구하는 능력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로봇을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기업이 주력하고 있는 기술이 궁금합니다. 어떤 건가요?
네, 현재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이제 물류와 농업이지만 아, 이 외에도 고객사가 원하는 다양한 솔루션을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를 구성해 줄 수도 있고요. 소프트웨어를 패키지 역시 제공이 가능합니다. 아, 이를테면 자율주행 기술을 갖춘 물류 운송 로봇 솔루션은 어, 물류 일괄 대행인 fulfillment 분야는 물론 스마트팜 분야에도 유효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술을 응용할 수 있는 것이 저희 회사의 강점인데요. 어, 브이알과 로봇팔을 결합하여서 디지털 트윈과 teleoperation을 동시에 실현한 로봇팔 제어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어, 이 로봇은 사람이 직접 하기엔 위험한 높은 곳이나 상당히 번거로운 방제 작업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집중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로봇 가운데 하나로는 자율주행 기반의 물류 로봇을 꼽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로봇은 주문받은 제품을 정확히 찾아 전달하는 오더 피킹 로봇으로 주행을 위한 인프라 구축을 필수로 제반해야 하던 기존의 물류 로봇 방식과 달리 딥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인프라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실내외 형태의 노면 환경에서 스스로 자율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자율주행 로봇 개발 시에 어디에 중점을 두고 개발했는지가 궁금한데요.
네, 많은 사람들이 저희의 자율주행 솔루션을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투디 라이다 기반의 높은 정밀도를 구현할 수 있는 자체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자율주행 로봇에 적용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최적의 경로 생성을 통한 목적지 이동 기술을 개발해 로봇에 적용하고 딥러닝 기반의 장애물 회피 및 작업자 추종 기술도 개발해 로봇에 적용하였습니다.
작업자를 인식하고 추종하는 기능을 통해 간단한 조작과 운행의 편의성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오더 피킹 로봇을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는 로봇 관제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네, 로봇 관제 시스템이란 정확히 무엇인가요?
네, 로봇 관제 시스템은 자율주행 로봇을 사용하는 환경에서 로봇의 운영이 원활하게 유지되도록 하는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로봇 관제 시스템이 삼십 대 정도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회사의 로봇 관제 시스템은 백 대, 이백 대 제한 없이 오더 피킹 로봇을 투입 및 운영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복합물류센터나 대형물류센터에 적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스마트팜에서 농작업을 수행하는 자율주행 기반의 로봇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작물의 생육 상태를 파악하고 수확 작업 및 수확된 작물을 이송하는 역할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하고 실내외에서 다양한 작업을 구현하며 테스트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개발용 로봇 플랫폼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자율주행 로봇을 도입한 고객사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네, 로봇 도입 초기에는 자율주행에 대한 역할의 의구심 및 안전을 우려하였으나 작업자와 같은 공간에서 운송 작업을 기존의 인력 수준으로 처리하고 있어서 대부분의 고객사에서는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로봇 도입을 통해서 작업자의 개선된 근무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에스에프 영화에서 볼 수 있었던 로봇이 일상생활에 깊숙이 침투하고 있다는데요. 이제는 자율주행 기반의 로봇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고 작업장에서의 사고와 부상을 줄이는 것은 물론 부족한 인력까지 보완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네, 이천이십사 년 주력 제품의 양산을 시작으로 시장에 안정적으로 진입하고 자율주행 솔루션의 대표적인 기업으로 자율주행 제품의 성능과 자율주행 기술이 글로벌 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고도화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 앞으로 전자부품 및 반도체 공정에 특화된 자율주행 제품을 통해서 자율주행 로봇 시장에서 확실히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이를 바탕으로 물류 자동화 로봇 솔루션 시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